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리뷰어 켄입니다. 오늘은 짠! 파세코 에어컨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리뷰라고 하기도 뭐한 게 그냥 간단하게 에어컨이 어떻게 생겼나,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나, 또 얼마나 소음이 심한가 등등 그냥 저의 의견을 그냥 말하는 거예요. 네, 옆에는 이렇게 리모컨이 붙어 있는데요. 자석으로 붙어 있어서 이렇게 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리모컨을 붙여주세요 라고 돼 있죠. 이렇게 딱 붙습니다. 리모컨 조작은 그냥 간단합니다. 이거는 뭐 스위치고요. 껐다 켰다 하는 거. 이거는 잠잘 때 슬립 모드. 이건 이제 뭐 온도 위로 아래로 내리는 것, 뭐 풍량 조절이랑 터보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. 이건 뭐 시간 조절이고요. 이 정도만 알면 뭐 특별하게 더 알 거 없죠. 에어컨이 다 비슷하니까요. 여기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불고요. 네, 약간의 소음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그렇게 시끄러운 것 같진 않고요. 네, 작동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흰색으로 이뻐서 보기에도 좋네요. 네, 이번 여름은 시원하게 보낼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스피드한 깜짝 파세코 에어컨 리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